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지난주에 우크라이나 관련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 지원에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계속 도움을 요청하기만 하는 젤렌스키 대통령에 대해 마냥 좋은 감정을 가진 것만은 아니라는 외신 보도의 내용입니다. 지난달 미 MBC 방송은 6월 바이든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10억 달러 지원을 결정한 직후 젤렌스키 대통령과 통화했을 때 젤렌스키가 자신이 원하는 다른 무기 리스트를 열거하자 버럭 화를 내면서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감사 인사부터 해라. 미국이 계속 도와주다 보니까 도와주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돼버린 겁니다. 배려가 권리가 돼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먼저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감사를 잃어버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감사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와 같은 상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세 가지 종류의 믿음에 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그 첫 번째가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기적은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증거는 순종입니다. 믿음은 순종으로 증명됩니다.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갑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십니다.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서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기서 멀리 서서 했다는 것은 그때 당시에 나병 환자는 가까이 올 수 없어요. 전염병자처럼 격리되고 불결한 사람으로 취급됐기 때문에 가까이 오지 못해요. 그럼 멀리서 예수님께 소리로 메시지를 전달하니까 얼마나 큰 소리를 질렀겠어요. 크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니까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가라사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나병 환자 10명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목적을 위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병을 고쳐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라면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할 믿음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의 간구하는 소리를 듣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고쳐주기 위해서 어떤 액션이나 표정을 취하기는커녕 그냥 이렇게 보고 가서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고쳐주신다는 얘기도 아니에요. 이 제사장에서 보이라는 얘기는요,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서는 제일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 이제 사람들하고 어울려도 좋습니다. 이걸 확진해 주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만 듣고 그들은 순종하여 제사장들에게로 가다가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증거입니다. 구약에서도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말에 처음에는 불순종합니다. 그냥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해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회개하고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나병이 깨끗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결과입니다. 기적은 믿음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데 바로 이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아, 이대로 순종하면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겠구나. 이대로 순종하면 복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믿었을 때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응답받았습니다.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기적에 관심을 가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기적의 근원이 어디서 나왔냐는 거예요. 이러한 놀라운 능력이 어디서 나왔냐는 거예요. 누가 고쳐주셨냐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놀랍게도 이런 믿음의 결과는 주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나타났습니다. 마가복음 9장 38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 그 예수의 이름 자체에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 자체에 능력이 있으니까 누가 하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곳에서는 예수의 이름 때문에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기적은 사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기적의 이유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고 믿는 이 믿음이 바로 기적을 일으키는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권능과 기적이 저와 같이 부족한 목사나 연약한 우리들뿐만 아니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통해서 전해지더라도 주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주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능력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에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믿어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해 보십시오. 하니까 믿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나타나요. 근데 전하기만 하고 제가 안 믿으면 저는 마지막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너는 떠나라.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전하는 자를 통해서 전하는 자가 누구냐를 통해서 말씀의 능력이 기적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아무리 능력 있는 목사님이 안수를 하고 기도를 해도 낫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능력이 없는 목사가 기도를 해도 낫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차이입니까? 믿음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신다고 믿고 하나님이 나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믿을 때 능력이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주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적의 능력은 전하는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습니다. 그 이름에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마치 감기약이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누가 먹든 약효가 나타나는 것과 같습니다. 계시록 5장 12절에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나님의 이름은 놀라운 능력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바로 이 사실을 알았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9의 믿음은 안타깝게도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나 구원이 아니라 병이 낫는 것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병이 낫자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옵니다. 목적을 가지고 응답해 주실 줄 믿고 기도도 하고 때로는 기적도 경험합니다. 그런데 딱 여기까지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목적만을, 자신의 소원만을, 자신의 비전만을 위한 믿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도 계속 표적만을 구합니다. 응답만을 구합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시면, 자신의 목적을 이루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자신을 위한 목적이 생길 때만 나와서 기도하고 목적을 이루면 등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소원과 사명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이 필요할 뿐 하나님을 위한 사람이 될 마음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9명의 나병 환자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천국에는 관심이 없고 이 땅의 문제, 현세에 대한 문제에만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지금 당장 내 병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병 안 고쳐주면 절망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런데 이게 안 되면 절망을 하는 거예요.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고 등을 돌리고 떠나기까지 합니다. 믿음은 있지만 그 순종의 범위가 제한적인 사람입니다. 그 믿음이 이 땅에 제한되고 국한된 사람들입니다. 천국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감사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이 귀한 믿음이요 큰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의 15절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만이 돌아와 감사했습니다. 은혜를 입은 자, 응답받은 자, 기적을 경험한 자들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은 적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6절 오늘 본문에 그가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 한 사람, 그 사람이 유대인도 아닌 사마리아 사람이 돌아와 감사했습니다. 그는 감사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자세가 어떻습니까? 엎드려 감사했다고 그랬어요. 겸손합니다. 성도들이 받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그 감사하는 태도나 마음가짐이 교만할 때가 있습니다. 적어도 나 정도는 감사해야지. 감사를 하려면 나처럼 해야지. 나만큼 감사한 건 많이 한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그래도 감사는 내가 제일 많이 한 것 같아. 이러한 마음으로 감사할 때가 있었다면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 사람의 감사와 우리의 감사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사마리아 사람은 혼혈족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 무시당하고 이방인 취급을 받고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살지만 그들은 무시당하며 멸시당하며 살았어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에게 이방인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를 무시해서 한 말이 아닙니다. 너희가 이방인이라고 조롱하고 무시하는 이 사람보다 감사할 줄을 모른다. 이 사람보다 은혜를 모른다. 이 사람보다 못났다. 너희는 사마리아 사람들보다 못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종교적으로 사마리아 사람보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는 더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을수록 오히려 우리가 은혜가 귀한 줄을 알지 못하는 것이 바로 유대인의 모습과 다를 바 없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의 악하고 교만한 모습이 바로 오늘날 감사를 잃어버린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 사마리아인 외에는 아무도 돌아와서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목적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병을 고쳐달라는 목적이, 건강을 달라는 그 목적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지만 다른 목적을 가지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건강의 목적이 다른 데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왜 교회에 나옵니까? 돈이나 김치, 선물, 떡, 과일 이런 것들 때문에 나옵니다. 천국이나 구원 그런 복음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옛날에 제가 어릴 때 성탄절에는 빵 하나 얻으려고 교회마다 아이들이 발 디딜 틈 없이 가득 찼습니다. 생생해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어려운 시절이 있었어요. 빵 하나 주는 게 그게 뭐라고 그냥 정말 팍 꽉 찬 거예요. 그날 꼭 있는 일이 있어요. 제 담당이 뭔지 아십니까? 신발 잃어버리지 않게 하는 거예요. 신발을 바꿔 신고 가요. 네, 가난하니까 고무신 신고 와가지고 벗어놓고 운동화 신고 가버려요. 이거 끝나고 나면 아주 머리가 아파요. 신발 바뀌지 않게 하는. 근데 그 많은 아이들이 왔다 가는데 꼭 사고는 납니다. 꼭 한두 켜리가 없어져요. 성탄절에 다른 목적을 가지고 온다니까요. 예, 어떤 사람은 빵을 위해서 오고 어떤 사람은 운동화를 위해서 와요. 예, 내게 없는 것들 하나 득템하려고 그 시간에 오는 겁니다. 목적이 다릅니다. 그런데 그 빵 먹으러 왔다가 예수 믿은 사람이 많다는 거 아십니까? 그 빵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것. 나병을 고치려고 나왔는데 그건 이 땅에서 잠깐 고쳐도 다시 병에 걸리고 다시 늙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한시적인 해결입니다. 근본적인 해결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병 고치러 왔다가 병도 고침받고 구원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그건 떡 먹으러 와야 돼요. 교회는 떡 먹으러 오냐? 예, 떡 먹으러 오라고 해야 돼요. 과일 드시러 오라고. 교회는 떡 먹다가 교회 와서 친구 따라 떡 먹으러 왔다가 빵 먹으러 왔다가 예수 믿고 목사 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끝까지 빵만 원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가 그렇게 어려운 시절이 있었는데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큰 복을 주셨어요. 얼마나 잘 살게 됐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얼마나 큰 복을 주셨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빵을 주셨더니 사람들이 교회에 잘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이제는 빵을 줘도 안 나와요. 이제는 빵 줘서는 교회로 전도 못해요. 웬만한 거 줘서는 교회로 전도 못해요. 너무 잘 살게 되니까 이 나라 이 땅이 하나님 앞에 전도하기 너무 힘들어졌어요. 원하는 게 빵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교회를 찾을 이유가 없어졌어요. 원하는 걸 얻었으니 더 이상 교회에 나올 이유가 없는 겁니다. 또 교회에 나와봤더니 자신이 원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 교회에 계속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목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하신 질문은 무엇입니까? 왜 병을 고치려고 했느냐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왜 돈이 필요했냐? 왜 성공이 필요했냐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왜 네가 지금 건강을 달라고 나한테 기도하느냐? 내가 준 것이 부족했냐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병을 고쳐줬더니 문제를 해결해줬더니 떠나서 다시 돌아오지 않더라. 돈을 주었더니 건강을 줬더니 더 바쁘더라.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천국 잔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임금이 혼인잔치를 벌려요. 그리고 초청을 하는데 오기를 싫어해요. 그래서 또 종들을 보냅니다. 그랬더니 또 무시해요. 마태복음 22장 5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도리어 잔치에 초청한 종들을 죽이고 모욕하고 무시했습니다. 너무 먹고 살만해서 너무 건강해서 천국에도 천국 잔치에도 관심이 없게 된 세상이 돼버렸어요. 병을 고쳐주었더니 더 바빠졌습니다. 더 교회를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목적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목적이 다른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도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사람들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돌아오지 않은 9명의 나병 환자들은 감사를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질병이었기 때문에 치료되니까 끝이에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하러 가? 병 나섰는데.
그들의 믿음은 이 땅의 것에 한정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목적이 돈이었던 사람들, 목적이 다른 사람들은 이 땅의 문제가 해결되고 건강하게 되면 자신의 목적을 위해 이 땅의 다른 목적들을 위해 하나님을 떠납니다. 하나님 죄송해요. 제가 좀 요즘 바빠서요. 오늘 하나님께 돌아와 감사했던 사마리아인의 감사는 전능하신 성자 하나님에 대한 존재의 인정이고 크고 귀한 새로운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를 만나는 일이 이제 중요해졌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돌아오지 않았던 9명에게는 이 믿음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목적은 이루었지만 결국 하나님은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왜 돌아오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께 있지도 않았고 사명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늘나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나병이 낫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성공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건강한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내가 건강하면 어떻게 살겠습니다. 내게 시간을 주시면, 기회를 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어떻게 살겠습니다. 이 플랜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신다면 더 열심히 예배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사람을 위한 하나님만 더 찾고 더 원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길 원하는 사람을 오늘 이 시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만약 10명 중에 5명은 병이 낫고 5명은 병이 낫지 않았다면 어떤 사람들이 다시 돌아왔겠습니까? 병이 낫지 않은 사람들 겁니다. 그들은 와서 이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왜 우리만 병이 낫지 않았나요? 이거 불공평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 어떤 상황입니까? 배려가 권리가 돼버린 것입니다. 노숙자들에게 빵을 무료로 나눠주다가도 빵이 떨어지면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내 것은 없냐고. 여러분, 무료로 나눠준 것이 잘못입니까? 모든 사람에게 나눠줄 빵을 준비할 수 있습니까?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병을 고쳐준 것이 잘못입니까? 도와준 것이 잘못입니까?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감사 인사도 없이 이것저것 자신이 원하는 무기만 나열할 때 바이든 대통령이 먼저 감사하다는 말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 말을 할 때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님의 심정이 딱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낳은 것이 잘못이 돼버린 세상을 살고 있어요. 부모가 자녀를 평생 키워주고 재산을 나눠줘도 불평과 원망을 듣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배려가 권리가 돼버린 거예요. 자녀가 부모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부모의 사랑이 자녀에게는 당연한 권리처럼 돼버렸어요. 이제는 부모가 자녀에게 재산을 몽땅 넘겨주면 홀대하고 떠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죽기 전까지 재산을 쥐고 살아야 한다는 말을 합니다.
설사 재산 때문에 자녀가 부모 곁에 남아있다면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기쁘겠습니까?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심정이 딱 그렇습니다. 여러분, 떠나는 사람은 안 준다고 떠나고 줘도 떠납니다. 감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볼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목적이 돈이기 때문에 돈 줘도 떠나고 안 줘도 떠나요. 여러분, 돈 줘서 교회 나올 것 같습니까? 빵 줘서 교회 나올 것 같습니까? 안 나올 사람은 빵을 주고 돈을 줘도 안 나와요. 돈 주면 받았으니까 안 나오고, 빵을 주면 받았으니까 안 나와요. 안 주면 안 준다고 안 나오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이래도 나오고 저래도 나옵니다. 우리는 전할 뿐입니다. 빵 때문에 나왔다가 주저앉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처음에는 빵 때문에 나왔는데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18절에 이 하나님의 심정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주님께서는 답답한 심정으로 이토록 받은 은혜에 대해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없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본문에 나와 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에 이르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가장 귀한 믿음임을 믿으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인은 육신의 문제를 해결받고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 돌아와 엎드려 감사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때 이 사마리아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사마리아인은 빵을 통해서 주님을 만났어요. 메시아를 만났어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육신의 문제를 위해서, 사소한 작은 문제들을 위해서, 내 질병을 낫기 위해서 주님을 찾았으나 이제 주님을 하나님으로, 메시아로, 구세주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에게 구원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구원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신 줄 믿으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마리아인은 영혼의 문제까지 해결함을 받았어요. 영혼의 질병까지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이제까지 나병 환자였으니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없어도 감사를 표현하는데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고백하는데 전혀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떻게 감사했습니까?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돈이 필요 없어요. 우리는 돈이 없어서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감사하는 그 마음이, 겸손한 마음이, 주님 나는 부족한 자입니다. 주님, 주님이 주신 그 은혜를 어찌 우리의 가진 것을 다 팔아드린들 합당하게 드렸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드려도 하나님의 은혜를 갚기에는 부족할 뿐입니다. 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부족한 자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이 없어서 감사를 못하는 것이지, 우리는 결코 우리가 부족해서 무엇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옛날에 스미스 목사님이 에버딘에서 부흥 집회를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집회를 마치고 돌아가는데 어떤 손이 자꾸 코트를 잡아당기더랍니다. 목사님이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다 봅니다. 그러니 옷차림이 몹시 남루한 한 작은 소녀가 손에 무엇인가 종이로 싼 물건을 꽉 쥐고 서 있는 거예요. 목사님은 헐떡거리고 서 있는 소녀에게 물었습니다. 얘 아가 왜 그러니? 소녀는 종이에 싼 뭉치를 그에게 불쑥 내밀면서 선생님, 이거 받으세요. 그래, 그게 뭔데 그러지? 하고 묻습니다. 선생님 드리려고 가져온 캔디예요. 소녀는 부끄럽다는 듯이 말합니다. 오, 캔디? 무슨 캔디인데? 웬 캔디야? 선생님, 저는 새 아빠를 가지게 됐어요. 선생님, 우리 아빠가 지난 토요일까지는 한 번도 술 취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토요일 이상하게 술을 마시지 않고 돌아오셨어요. 이상하다. 오늘은 아빠가 어떻게 술을 마시지 않으셨을까 하고 생각했는데 그 토요일 이후 아빠는 언제나 맑은 정신으로 계시면서 늘 얼굴이 환히 밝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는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빠가 지난 토요일 선생님의 집회에 참석하셔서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하셨어요. 이제는 술도 마시지 않고 올바르고 살겠대요. 그 말을 들은 스미스 목사님은 너무도 반가웠고 큰 힘이 되었답니다. 스미스 목사님은 나중에 당시의 감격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일생에 그처럼 귀한 선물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내 일생이 그 한순간을 위해 지어졌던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주님을 위한 봉사의 대가로서 그 적은 캔디, 그것이 이 다음 주님이 주시는 상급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줬답니다. 라는 간증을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은혜를 누리고도 감사할 줄 모르는 어른보다는 적은 것으로도 감사할 줄 아는 어린아이가 낫습니다. 감사는 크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적은 캔디로도 말 한마디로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감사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라는 찬양에 보면 재물이 없어도 감사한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그 내용에는, 그 찬양에는 구원하심만으로도 감사한다는 고백이 있습니다. 더 섬길 수 있게, 더 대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한다는 겸손의 고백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는 우리의 영육을 회복시키는 기적의 열쇠입니다. 모쪼록 이 순종하는 믿음을 넘어 감사하는 믿음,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소유하는 복되고 귀한 믿음의 주인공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더 큰 믿음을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 큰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깨닫고 기쁨으로 감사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이 풍성함을 함께 나누게 하시고 우리만 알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인근 근동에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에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